미국 언니들이 집에서 만들어 마시는 라떼라고요? 그야말로 진짜 인생 라떼예요. 그래서 오늘은 미국 언니들한테 직접 배운 인생 라떼 레시피를 공유할게요. 이걸 마셔보고 알았어요.
애들 데리러 가기 전에 마시기 좋은 라떼 조합 보여드릴게요.
이건 진짜 매일 마시게 되는 맛이에요. 먼저 시나몬 일 티스푼, 메이플 시럽 한 스푼,
시나몬, 메이플 시럽, brown sugar.
그리고 흑설탕 일 티스푼을 컵에 넣어요. 그 위에 투샷을 추가해서 잘 녹여주세요. 커피향이 올라오면서 시나몬이랑 메이플이 만나면 향이 정말 미쳤어요. 그리고 우유를 적당히 넣고 저는 얼음을 가득 넣고 사분의 삼 정도까지만 우유를 채워요. 마지막으로 시나몬을 살짝 더 추가하면 그야말로 완벽한 라떼 완성이에요. 저는 지금 미국 콜로라도에서 초등학생 남매둘을 키우고 있어요. 매일 정신없지만 한 모금 마시면 기분이 달달해지고 에너지가 확 올라와요. 아이들 등교시키고 나서 이 한 잔 마시는 게 저의 하루 루틴이 됐어요. 여러분들께도 이 레시피가 조금이나마 육아 에너지업이 되길 바랄게요. 더 자세한 레시피는 캡션을 확인해주시고 더 다양한 레시피는 구독을 눌러주세요.